저희보다 미리 질문을 받아서 저희가 어떤 질문을 할지 예상 답변을 주셨어요.
어머.
네, 그러면 일 번 질문은요. 새로운 컨셉으로 활동해보고 싶은 예전 타이틀곡 or 수록곡.
음? 제가 맡은 멤버는 비니입니다.
아.
음. 근데 굉장히 이거 충격적이에요. 왜요?
왜요?
비니의 <laughs> 그거 이거 충격적이지? 발라드 버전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. 바로는 영원하다. 라고 이렇게 써주셨어요.
저는 매직이라는 곡을 썼는데 저희가 아직까지 방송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매직이라는 곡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새벽에 듣기 좋은 옴걸 노래 추천해주세요 라고. 어, 미안해요. 닉네임 못 봤는데. 어, 새벽에 듣기 좋은 노래? 새벽에 듣기 좋은 노래는 아무래도 우리 이야기. 나, 우리 이야기나 어, 약간 조금 잔잔한 발라드가 좋잖아요. 저는 그리고 매직. 매직이랑 심해. 매직 심해가 그렇게 좋아요. 저 이제 제가 한창 비밀정원 수록곡이잖아요, 매직이. 그래서 이제 비밀정원 활동을 할 때, 그 활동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새벽에 스케줄을 다니다 보니까 새벽에 다니다 보면 이제 잠을 깨려고 저는 음악을 듣는 편이었거든요. 이제 음악을 들을 때 매직을 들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직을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랜만이죠. 매직, 넌 나의 매직.
야, 이천십팔 년 일월에 발매한 미니 오 집 비밀 정원입니다.
박빈입니다. 아,
네,
아, 수록곡이 너무 좋아 이것도.
박빈입니다.
데뷔 후 만 구 일 만에 첫 일 위를 선물해준 앨범이기도 하고요.
아하.
그래서 오마이걸과 미라클에 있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앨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이 앨범의 컨셉명은 어떤 걸지 골라주실래요?
어, 그럴까요?
이번엔 비니가 해볼까요?
어, 저는 사실 비밀정원, Love O'Clock 다 좋은데, 아, 아니 저는 그때 당시에도 이 노래가 왜 트랙 오 번이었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.
오!
그래, 맞아. 언니가 매직할 것 같았어요.
저는 매직을 진짜 좋아해요.
진짜?
네, 이 가사도 엄청 예쁘고 저희가 안무가 있는데 콘서트 오신 우리 크리분들은 보셨을 텐데
오.
네.
안무도 진짜 잘 나왔어요.
야, 그 매직으로.
네, 너무 아쉽습니다.
네.
매직.
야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아, 억장이 무너진다.